자, 비상교과서 일 다시 이입니다. 문학의 인식적, 그 다음에 윤리적 기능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그래서 한 장을 넘기시면, 자, 여기 여행 이야기를 먼저 좀 꺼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행지에서 어떤 다양한 경험을 통해 새로운 사실을 알고 깨달음을 얻는 것처럼, 자, 문학도 마찬가지래요. 자, 어떤 새로운 사실을 이해하고 거기에 따라서 깨달음을 얻- 얻었다면 이게 바로 문학의 인식적 기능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가 갖고요. 자, 또 한 가지, 자, 어떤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것이 바람직한 삶인지 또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다면 이것은 윤리적 기능. 자, 그래서 삶의 어떤 의미를 깨닫는 것. 자, 위에 있는 내용과 좀 달라요. 자, 위에 새로운 사실을 이해하고 알게 되었다면, 자, 이것을 우리는 인식적 기능으로 보고요. 자, 바람직한 삶이 어떤 것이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에 대해서 내가 진지하게 생각을 했다면 그것은 윤리적 기능. 그러니까 삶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구체적인 작품으로 지금 들어갑니다. 자, 핵심 정리 먼저 보시면요. 자, 먼저 한문 수필입니다. 자, 그 다른 말로 우린 기란 단어를 붙였는데요. 자, 기록할 기자. 하지만 여기서는 어떤 한문 수필의 어떤 양식을 이야기하는데요. 자, 자신이 어떤 경험을 통해서 거기서 어떤 느낀 바를 지금 기록해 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거, 아, 한문 수필, 한문으로 지어진 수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주제는 잘못된, 참된 나, 바로 본래의 나를 지키는 일의 어떤 중요성. 자, 그래서 어떤 것이 참된 나냐, 본질적인 어떤 자아가 있겠고요. 자, 반대로 또 거기에 따라 현실적 자아가 있을 겁니다. 이걸 두 개를 지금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특징 들어갑니다. 자, 전통적인 한문 양식인 기의 형식을 아까 사용했다고 그랬고요. 자문자답. 전체적으로 자, 내가 지금 어떤 것이 과연 지금 나를 지키는 법이 것이냐. 자, 이렇게 얘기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거기에 대한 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의문에서 출발해서 바로 자신의 깨달음을 얻는 과정. 이 과정을 지금 통해서 독자에게 지금 공감을 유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기 부분 들어가시면, 자, 이 정약용한 분을 먼저 보고 가시면, 이 정약용한 분은 지금 어떻게 당파 때문에, 당파 싸움 때문에, 당쟁, 자, 이것 때문에 결국 어떻게 하는, 좀 오랜 세월 동안 한 십팔 년 가까이를 지금 생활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자기가 이 벼슬길에 있었던 그 상황을 지금 어떻게 자기를 지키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귀양을 오고 나서야 이제 그 깨달음을 얻게 됐다 이런 내용인데, 자, 본문 들어갈게요. 자, 수호제라는 이름은, 자, 수호제는 지금 지킬 숫자에 나오자, 그 다음에 집제자라고 한다면 나를 지키는 집 이 뜻이네. 큰형님이 자기 집에 붙인 이름인데 나는 처음에 이 이름을 듣고 이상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의문을 제시했네요. 나와 굳게 맺어져 있어서 서로 떨어질 수 없는 사물 가운데 더 절실한 것이 없는데, 나 그렇게 밀접하게 지금 꼭 지금 같이 있는 건데 굳이 지키지 않아도 가, 어디로 가겠는가, 이상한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 이 두 개 자 구분합니다. 이 앞에 지금 땅, 나, 가로가 없는 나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뒷부분에서는 지금 가로에 나, 오자가 쓰여 있는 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나는, 자, 이것은 지금 어떤 자? 자, 이것은 현실적 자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현실적 자아. 자, 거기에 비해서 그 뒤에 부분에 보시면 지금 동그라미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하늘색으로 칠해놓은 게 있을 겁니다. 자, 이것들은 다 어떤 자? 바로 자신의 본질적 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원적인 어떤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니 굳이 지키지 않아도 어디로 가겠는가? 이상한 이름이다. 자, 거기서 의문을 제기를 했었단 말이야. 자, 승. 자, 자, 여기까지 보기 전에 그 아랫부분을 좀 보고 갈까요? 자, 수호제라는 이름을 듣고 이상하게 생각한 이유가 뭐냐고 그랬는데, 자, 아까 얘기했던 굳이 지키지 않아도 대, 어디로 갈 리가 없는데 이걸 왜 지키라고 했을까? 자, 여기랑 이런 의문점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그 다음에 승이 들어갑니다. 내가 장기로, 자, 귀양을 온 뒤에 혼자 지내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하루는 갑자기 이 의문점에 대한 뭘 찾았대요? 해답을 찾았답니다. 그 이전까지는 이거에 대한 어떤, 왜 형님이 이렇게 이름을 지었지? 참 이상하군. 이 정도 의문만 제기를 했다가 이제 장기라는 곳으로 이제 자기가 이제 귀향으로, 귀향지에 와서야 이제 곰곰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해답을 찾았나 봐요. 자, 나는 벌떡 일어서 말했습니다. 천하 만물 가운데서 자, 지킬 것은 하나도 없지만, 자, 아랫부분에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묶어놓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다 뭐가 되는 거야? 천하 만물에 해당되는 것들이겠죠? 자, 그래서 자, 이것들은 자, 지킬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나만큼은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것이냐? 구체적으로 하면 저 밭입니다. 밭은 지고 갈 달아날 사람이 없어요. 그럼 밭은 지킬 필요가 없고, 자, 내 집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내 정원에 있는 꽃나무나 과일나무도 마찬가지가 되겠고, 자, 내 책도, 자, 이 모든 책을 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걸 가져갈 수는 없겠죠. 왜? 성현의 책은 이 세상에 널리 물처럼 불처럼 많이 흔하게 지금 퍼져 있단 말이야. 누가 감히, 감히 그 모든 책들을 다 없앨 수 있겠는가. 자, 또 내 옷도 마찬가지고 양식도 마찬가지래요. 자, 내 옷이 지금 사라져버리면, 자, 다시 실로에서 내가 다시 옷을 짜 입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천하의 곡식들을 다 없앨 수 없으니까 내 양식을 어떻게 더 다시 구입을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다 천하 만물에 다 들어가는 것들이 되겠죠. 이 천하 만물들은 내가 지금 지킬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도둑이 훔쳐가봤자 자, 거기서 한 두 개 정도밖에는 안 될 테니까 천하의 모든 옷과 곡식을 없앨 수 없는 것처럼 천하 만물은 지킬 수 없는, 필요가 없는 것. 자, 바로 이 물질적인 것만큼은 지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직 나라는 것만은 잘 달아나서, 자, 이때 이 의미 잘 좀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잘, 나, 내가 잘 달아난다고 하는데 본질적 자아가 잘 달아난다는 말은 현실적 자아로부터 쉽게 분리가 가능하다는 얘기야. 자, 아까 분명히 나하고 지금 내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야. 현실적 자아와 본질적 자아가. 그런데 자, 아래에 있는 이런 세모의 유혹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쉽게 이게 분리가 돼버릴 수가 있는 거래요. 자, 바로 그래서 잘 달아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아주 친밀하게 붙어 있어서 서로 배반하지 못할 것 같다가도 잠시 살피지 않으면 어디든지 못 가는 곳이 없습니다. 자, 이익으로서 꾀면 유혹을 하면 떠나가 버리고 위험과 재앙으로 겁을 주어도 떠나가 버리고요. 마음을 울리는 아름다운 음악 소리만 들어도 자, 본질적 자아가 현실적 자아로부터 쉽게 분리가 돼버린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시면 자, 이렇게 떠나가며 또 눈썹이 새카맣고 이가 그 다음에 하얀. 자, 그러니까 어떤 거야? 자, 이 어떤 미인. 자, 이걸 한자성어로 지금 뭐라고 합니까? 자, 보통 단순, 자, 호치. 자, 예쁜 어떤 여자의 지금 얼굴을 단순 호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요염한 모습만 봐도 떠나가 버립니다. 자, 한 번 가면 돌아올 줄 몰라서 결국 본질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가 너무 쉽게 오랫동안 이렇게 분리가 되어서 붙잡아 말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천하에 나보다 더 잃어버리기 쉬운 것은 없다 그랬으니까 본질적 자아만큼은 자, 현실적 자아가 너무 쉽게 잃어버린대요. 어찌 실과 끈으로 묶고 빗장과 자물쇠를 잠가서 나를 굳게 지키지 않겠는가 그랬으니까 그만큼 나를 지켜야 되는 이유, 자, 그걸 지금 깨달았네요. 자, 위로 다시 올라갑니다. 자, 나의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자, 현상적 자아는 상황이나 그 다음에 환경, 현실적 조건 등에 의해서 수시로 바뀌는 자아예요. 거기에서 본질적 자아. 자, 아까 어떻게 써놨어요, 이것들은? 자, 이렇게 나 해놓고 나서 나들. 자, 이것은 환경 속에서 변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자, 그런 자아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조심할 게 있습니다. 어, 뭐냐? 나가 지금 어떻게 아까 여러 가지 음악이나 어떤 여러 가지에 의해서 나를 유혹하면 그렇게 쉽게 변한다고 했잖아요. 그것은 무엇과 무엇이? 자, 여기 있는 현상적 자아와 그 다음에 이 본질적 자아가 쉽게 분리가 된다는 얘기지, 이 본질적 자아가 쉽게 변하거나 흔들리는 뜻은 아닙니다. 지금. 자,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현상적 자아가 그렇게 쉽게 수시로 변하는 자아라면 본질적 자아 자체는 변함이 없어. 단 현상적 자아와는 쉽게 분리가 가능하단 말이죠.
자, 전입니다. 나는, 앞에 있는 나는 바로 현상적 자아가 되는 거고요. 자, 세속적이면서 그다음 어떤 자, 나약한 자아가 되는 거고요. 뒤에 있는 나는 마찬가지 본질적 자아가 됩니다. 자, 나, 나를 잘못 간직했다. 본질적 자아를 잘 케어를 못했다가 자, 잃어버렸답니다. 자, 그러니까 분리가 되었다는 얘기죠. 두 개가 자아가 이렇게. 자, 어렸을 때 과거가 좋게 보여서 십 년 동안이나 과거 공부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처지가 바뀌었다. 자, 여기 처지가 바뀐 부분이 지금 두 군데가 있을 거예요. 이 부분에 한 번 있고, 자, 그 다음 아랫부분에 또 여기 처지가 바뀌었다는 부분 또 보이죠? 자, 그래서 자, 윗부분에서의 처지가 바뀐 것과 여기 이 번에서 처지가 바뀌는 의미는 좀 달라지는데, 자, 일 번에서는 처지가 바뀌었다는 건 과거에 급제를 해서, 자, 조정에 나가, 자, 임금님이 계신 궁궐이겠죠? 자, 그곳에 나가 검은 사모 관대에 비단 도포를 입고는 십이 년 동안이나 대낮에 미친 듯 큰 길, 바로 이 벼슬길을 뛰어다녔답니다. 바쁘게. 자, 그러다가 또 처지가 바뀌었다고 했으니까 이때는 자, 결국 당쟁으로 인해서 결국 어떻게 귀양을 가는 처지가 되었다. 이거. 자, 바뀌어 한강을 건너고 문경새재를 넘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친척과 조상의 무덤을 버리고 바로 아득한 바닷가. 자, 이곳이 어딜까요? 바로 귀양지가 되겠죠. 자, 바로 여기는 이 장기라는 귀양지에 와서야 결국 어떻게 자기가 멈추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그곳에서 결국 나에게 물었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이곳에서 나는 본질적 자아를 결국 찾는 공간이 바로 여기는 아득한 바닷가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 부분에 그 날개 부분에 하나 지금 정리할 게 있습니다. 내가 나를 지금 잃은 자라고 지금 말한 이유는 뭐냐 이건데, 자, 내가 관직에 오른 다음에 자, 결국 무엇을 나 자신을 돌보지 않았단 말이야. 자기 여기서 돌보지 않는다는, 않았다는 것은 자, 지금 벼슬길에 지금 있느냐 바쁜, 바빠서 결국 자기 수양, 수양 자시, 자신의 어떤 자신에 대한 심선 수양을 지금 게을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됐다는 거야? 결국 이 현상적 자아와 그다음에 본질적 자아가 분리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뒷부분, 너는 무엇 때문에 여기까지 왔니? 자, 누가 누구한테 묻고 있습니까? 자, 여기서 바로 현실적 자아, 현상적 자아가 지금 본질적 자아한테 묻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우, 여우나 도깨비에 홀렸냐? 아니면 다 바다 귀신이 불러서 왔는가? 네 가정과 고향이 모두 초촌에 있는데, 바로 경기도에 있는데, 자, 고향이 자, 그 봄 바닥으로 왜 돌아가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나 나는 끝내 멍하니 움직이지 않으며 돌아갈 줄을 몰랐다고 했으니까, 아, 그만큼 나를 지키는 것이 어렵구나 이걸 새삼 느꼈네요.
얼굴 빛을 보니 마치 얽매, 얽매인 곳이, 자, 이것에 있어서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가지 못하는 것 같았대요. 자, 그래서 결국 붙잡아 이곳에 함께 머물렀다고 했으니까, 자, 이곳에서 결국 나는 어떻게 나를 되찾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당연히 본질적 자아가 되겠죠. 이때 둘째 형님도 나를 잃고 나를 쫓아서 남의 지방으로 왔는데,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나는 당연히 본질적 자아라고 한다면, 자, 뒤에 있는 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자, 이것은 바로 여기서 현상적 자아가 되겠죠. 자, 그래서 남의 지방까지 지금 마찬가지 이 둘째 형님 정약전이라는 형님도 결국 이걸 유배 귀양을 오게 됐나봐. 자, 나 역, 역시 나를 붙잡아서 그곳에 함께 머물렀다고 했으니까 형님도 거기서 본질적 자아를 되찾았다 이런 얘기네요. 자, 결국은입니다. 자, 왼쪽에 먼저 하나 봐야 될 게 있네요. 자, 나를 잃었던 과거에 대한 반성 부분이 있는데요. 자, 조정에 나갈 때는, 자, 벼슬을 하고 있을 때는, 자, 과거가 좋게 보여서 벼슬길에 좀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대낮에 미친 듯 큰 길, 바로 벼슬길을 뛰어다니며 나를 잃고 살아버렸습니다. 자, 본질적 자아를 결국 잃었다는 얘기네요. 자, 귀양지로 오고 나서야, 자, 비로소 나와, 자, 본질적 자아를 다시 되찾았습니다. 그래서 붙잡아 간직한 후에 나를 지키는 것이, 아, 어려운 일이구나, 이거 새삼 깨달았다 이런 내용이네요. 자, 결부문에 갑니다. 자, 오직 내 큰 형님만 나를 잃지 않고, 바로 누구의 주인이었어? 이제 수호제라는 집의 그 당호의 주인이죠. 자, 그래서 잃지 않고 편안히 단정하게 수호제에 앉아 계시고 지니 본디부터 지키는 것이 있어서 나, 본질적 자아를 잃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자, 형님은 결국 물질적인 것보다는 저런 어떤 벼슬이나 이런 관직보다는 결국 자기 수양, 자신의 심성 수양에 더 지금 매진했던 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잃지 않았답니다. 이게 바로 큰형님이 그 거실에 수호제라고 붙인, 자, 까닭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큰형님은 언제나 말씀을 하셨대요. 아버님께서 내게 태연이라고 자를 지어주셨다 그랬는데, 자, 태연의 뜻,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우주의 어떤 본질과 같은 것, 자, 이것이 바로 태연이라고 한다면 난 오로지 내 태연을 지키려 했다고 했으니까, 자, 본질적 자, 태연도 마찬가지 본질적 자가 되겠네. 그래서 내 거실에다가 그, 이렇게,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지. 하지만 이것은 핑계라고 생각을 한대요. 자, 형님이 너무 겸손하게 표현한 것이다 생각을 하고요. 자, 맹자님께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자, 무엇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 큰가? 바로 몸. 이것이 가장 크다고 생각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 몸도 마찬가지 그럼 뭐가 될까요? 예, 본질적 자아가 되겠죠. 자, 그것이 진실로 옳다고 생각을 한대요. 내가 스스로 말한 내용을 써서 큰형님께 보여드리고, 자, 수호제의 집에 어떤 당후의 기, 기록으로 남기겠다 이겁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 밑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자, 작가의 자아 성찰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지금 귀향을 오기 전까지는 의문을 제기했죠. 자, 큰형님이 지은 집의 이름이 수호재라는 것을 이상하다고 여겼고요. 자, 성찰에 대한 깨달음, 나를 지키는 것이 가장 어렵구나를 새로 깨달았고, 자, 과거의 삶에 대해 나를 반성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음에 대한 자기 다짐, 바로 수호를 지키겠다고 다짐을 하네요. 자, 확인 문제로 가볼까요? 자, 이 작품은 경험과 성찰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지금 전하고 있는 작품이다. 맞나요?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작품의 작가는 귀향지에 와서 끝내 나를 잃게 된 게 아니라 결국 나를 되찾았죠? 자, X입니다. 자, 이 작품에서 유일하게 나를 지킨 사람은 바로 둘째 형님이 아니라 큰 형님이었죠? 자, X. 자, 이 작품에서 작가가 말하는 자, 궁극적 의미, 자, 나를, 나의 본성을 온전한 상태로 지키는 것, 지킬 숫자 써가지고 수호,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감상목입니다. 자, 이 작품을 감상하고 이걸 기승전결의 사 단 구조로 되어 있는데, 자, 아까 나왔던 내용입니다. 자, 기 부분에서는 수호재는 이름에 대한 의문 제기하는 부분, 자, 그 다음 나를 지켜야 되는 이유에 대한 깨달음, 과거 반성, 자, 수호제기를 쓰게 된 내력, 자, 동기를 밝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나의 의미, 자, 두 가지가 있죠. 자, 현상적 자아와 본질적 자아로 나눠지는데, 자, 현상적 자아는 세속적인 현실에서 살아온 나로서 상황이나 환경, 현실적 조건 등에 따라서 수시로 변해버립니다. 자, 하지만 본질적 자아는 어떻게? 자, 현상적 자아의 중심을 잡아주는 나로서 어떠한 환경에서도 변화가 흔들리지 않는, 바로 여기서 누가? 이 큰형님이 바로 이 본질적 자아를 잘 지키신 분이죠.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자아는 어떻게 쉽게 분리가 된단 말이야. 자, 그것이 바로 어떻게 나를 지키는 방법인데, 자, 그래서 어떤 이런 물질적인 가치나 세속적인 가치로부터 결국 자기를 지키는 것의 어떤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아까 천하 만물과 그 다음에 나의 특성을 지금 서로 비교했네요. 자, 천하 만물, 뭐 밭도 그렇고 집도, 자, 꽃나무나 과일나무도, 자, 책, 옷, 양식과 같은 것들은 다 천하 만물에 들어가는데, 자, 이 같은 경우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 다 없앨 수가 없어. 자, 그래서 이거 지킬 필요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나 본질적 자아는 잘 달아나기 쉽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현상적 자아가 잘 분리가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라고 했어요. 자, 일정한 법칙도 없고 잘 살피지 않으면 어디론지 못 가는 곳도 없고, 자, 이런 여러 가지에 의해 쉽게 흔들려 버릴 수도 있고, 자, 한번 이것이 본질적 자아와 현상적 자아가 분리가 되면, 자, 돌아올 줄도 몰라 붙잡으면 만류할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큼은 본질적 자아만큼 굳게 지켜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아랫부분에서 지금 따로 지금 정리될 부분, 자, 감상을 마침의 부분이네요. 자, 수오재기는 나를 지키는 집이라는 바로 당호, 바로 집 이름. 이걸 소재로 해서 작가의 깨달음을 얻은 과정을 기록한 한문으로 지어, 한문으로 지어진 수필이라고 있고요. 자, 여기서 자신의 삶을 성찰하는 과정에서 수호제의 의미를 지금 깨닫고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자가 있었죠. 현상적 자아와 본질적 자아가 있었는데, 작가는 이 본질적 자아를 지켜나갈 때 세상의 바람에 자, 어떻게 흔들리거나 유혹에 빠질 수 아닌, 자, 어떤, 어떤 세상적인 어떤 유혹이나 이게 빠지지 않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비로소 수호제라는 당호를 지은 바로 큰형님의 뜻을 알게 되었음을 바로 고백하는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고전수필의 어떤 특징입니다. 기라고 했죠. 자, 이 기는 독자에게 어떤 교훈이나 깨달음을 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랫부분에서 지금 이옥서라고 지금 무소유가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이것도 어떤 같은 소재로서, 자, 여기서 뭐 집, 집을 고치는 이야기, 자, 이건 소재 면에서 유사한 거. 자, 무소유라는 것도 결국 어떻게? 자, 물질적인 어떤 집착이나 이거 다 버리고, 자, 진정한 어떤 소유의 의미를, 자, 이것을 소유의 어떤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성찰하는 수필입니다. 자, 바로 작가의 깨달음을 여기 주로 같이 다루고 있네요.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지금 자, 일 다시 이 다시 일이었나요? 자, 그래서 수오재기라는 작품 전체적인 어떤 내용인데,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본질적 나와 그 다음에 현상적 나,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하는 거? 자, 따로따로 구분하는데, 자, 그걸 어떻게 하라고 했어? 자, 이 가로 안에 있는 나, 오가 있다면 이것은 본질적 자로 그냥 보세요. 자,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 조심할 거는, 자, 그게 없는 경우가 지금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어디서부터요? 자, 여기 전 부분에 보시면 나는 나를 잘못할 때, 이 앞, 앞에 있는 나는 현상적 자아지만, 자, 뒤에 있는 나는 지금 뭐가 됩니까? 이게 그 본질적 자아가 되니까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동그라미 세모로 꼭 정리해 놓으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치겠습니다.